5천만의 정보 문맹 퇴치운동 이찬구의 경제과외 자본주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자입니다. 오늘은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전환기에 있는 7월 한 달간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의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포트폴리오 자산 재배분의 적절한 시기는 자산의 가격이 많이 오른 후 또는 자산의 가격이 많이 내린 후 추세 전환의 조정 횡보 구간입니다. 기초자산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MMF는 환매 신청한 당일의 기준가격을 적용하여 당일 환매 지급하고, 채권형 펀드는 환매 신청한 날로부터 T+2일 기준가로 T+2일 지급하는 3일 환매, 주식형 펀드, 주식이 포함되는 혼합형 펀드는 환매 신청한 날로부터 T+2일 기준가로 T+3일 지급하는 4일 환매, 해외 투자 펀드는 환매 신청한 날로부터 T+6일 기준가로 T+6일 지급하는 7일 환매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실물자산, 해외 간접 펀드 등은 환매 신청한 날로부터 T+7일 이상이 소요가 되는 상당히 오랜 시간의 고민이 펀드 교체 매매에 부딪히게 되는 문제입니다. 2020년 7월 미국의 상황을 살펴보면 코로나19 확산과 인종차별 자극 등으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점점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최근 지지율 격차가 10% 이상 벌어지는 이런 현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미국에서 코로나가 팬데믹으로 확산된 3월 이후 민주당 조 바이든의 대선 승리 확률은 급격히 상승을 해서 이제는 트럼프와 조 바이든이 더블 스코어 이상 벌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미국의 초강력 경기 부양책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즉, bad news가 good news가 되고 있는 유동성 파티가 향후에도 계속해서 진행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동성을 공급하는 방법은 중앙은행의 금융정책과 중앙정부의 재정정책이 있습니다. 금리를 0%로 인하하고 QE와 lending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미국 연준의 추가적인 금융정책을 현재 시점에서는 기대하기 힘듭니다. 따라서 미국 중앙정부의 재정정책 역할이 더욱 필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지난 3월 말 통과된 2조 2천억 달러 경기 부양책으로 5월 달에 실제 성인 한 명당 1,200달러, 자녀 한 명당 500달러를 지급했던 현금 지급 프로그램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격하게 상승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2차 현금 지급이 더욱 필요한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7월에 이런 저소득층과 중간소득 개인들을 대상으로 추가 경기 부양책에 포함될 이런 패키지가 미국의 정치 상황으로 인해서 당장 시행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미국 하원과 상원 모두 7월 3일부터 2주간 휴회하고 7월 20일부터 다시 개원합니다. 즉, 지금 당장 추가 경기 부양책이 나올 수는 없고 아무리 빨라야 7월 20일 이후 의회 통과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미국 의회는 8월 10일부터 9월 7일까지 여름 휴회를 갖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놀 거를 다 논다. 저희로서는 이해하기 힘들지만 그래서 미국 의회의 정치 상황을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은 7월 21일부터 8월 9일 기간 동안에 의회에서 추가 경기 부양책을 통과시키지 못하면 여름 휴회가 끝난 9월 7일 이후에야 통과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시장 예상보다 훨씬 늦게 나오는 셈이므로 시장은 실망감으로 크게 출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증시의 횡보는 7월 말 셋째 주, 늦으면 8월 첫째 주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7월 말 정도 되면 미국 코로나19 재확산도 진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 경기 부양책에 백신 개발 프로그램 뉴스까지 더해진다면 시장은 안도 랠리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0년 7월은 글로벌 금융시장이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전환기입니다.
먼저 선진국은 2분기 미국을 중심으로 엄청난 유동성에 의한 자산가격 상승의 랠리를 시현하고 7월부터는 유동성에서 실적 장세로 전환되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개도국은 6월 말경부터 중국을 중심으로 선진국과 갭 메우는 유동성 장세가 진행되고 있는데 7월 말 8월 초까지는 가파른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 의회에서 7월 말 8월 초 경기 부양책이 통과되면 상승의 주도권은 다시 미국으로 넘어올 것 같습니다. 2020년 하반기에 추천 펀드 포트폴리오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CMA 20%를 변동성 확대 시 저가 매수를 위한 투자 대기 자금을 확보해 두시고 국내 주식형으로 삼성 언택트 코리아 증권 투자 펀드로 10%를 배분하시고 해외 주식형으로 총 펀드 배분에서 70%로 먼저 첫 번째로 AB 미국 그로스 증권 투자 신탁 20%, 이스트 스프링 차이나 드래곤 A쉐어 20%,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 증권 투자 10%, 한화 글로벌 헬스케어 증권 투자 신탁 10%, 블랙록 월드 광업주 증권 투자 신탁 10% 배분을 추천드립니다. 하반기 추천 펀드로 대기자금 CMA와 6개 국내외 펀드를 제시해드렸습니다. 암호처럼 들리는 펀드 이름에 모든 정보가 들어있는데요. 한 개의 펀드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스트 스프링 이는 이 펀드를 운영하는 자산운용사로서 이스트 스프링 자산운용이 운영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고, 차이나 드래곤 이는 운영 목적 및 철학으로 중국 상해와 심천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중국 A쉐어 주식을 투자 대상으로 하는 중국 본토 투자 펀드로 중국 A쉐어 주식시장 상승에 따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을 구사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뒤에 알파벳 UH는 환율과 관련해서 동펀드는 위안화 표시 해외 투자 자산에 대해서 별도의 환헤지 전략을 수행하지 않는 환노출 펀드로 운영 전략을 수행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가로 안에 있는 주식이라고 하는 의미는요, 이 펀드는 주식형 펀드의 유형으로서 자산의 60% 이상을 주식으로 운영을 하는 철학을 담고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영문 A는 이 펀드의 수수료 체계가 선취 수수료 체계가 적용된다라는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와 관련된 펀드의 여러 가지 체계 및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